일반적으로 항문수술 상담을 하다 보면 직장 문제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오래 입원하는 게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으신데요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당일 입원 수술, 당일 퇴원하는 항문수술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외과의사입니다. 항문은 워낙 민감한 부위다 보니까 수술 후 통증 관리를 위해 대부분의 항문 전문 병원들도 1박 2일이나 2박 3일 입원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환자분들도 당연히 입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신데, 하지만 저희 병원의 경우에는 치질, 치루, 치열 등 모든 항문 수술을 당일 입원해서 수술도 받고 당일 퇴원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선 마취 방법의 차이입니다. 항문 수술 때 많이 사용되는 척추 마취의 경우에는 완전히 하반신 마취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8시간 정도 절대 안정이 필요하고, 마취 부작용에 대한 우려 때문에 하루 정도 입원을 해서 경과를 지켜보는 게 기본입니다. 하지만 미추마취나 국소마취의 경우에는 수술 후 두세 시간 정도만 안정을 취하면 되기 때문에 수술 당일 퇴원이 가능하고, 저희 병원은 모든 항문 수술을 간단하고 안전한 국소마취나 미추마취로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통증입니다. 우선 항문이 찢어지는 치열이나 항문염증을 일으키는 치루나 항문농양의 경우에는 수술 후 두세 시간만 지나도 통증이 많이 안정이 되고, 먹는 진통제로 충분히 통증이 조절이 되어서 약간 욱신거리는 통증 정도이기 때문에 오전에 수술 받으시면 오후 서너 시쯤 당일 퇴원하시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. 하지만 치질 수술의 경우에는 마취를 깨면서 서너 시간 정도 통증이 꽤 심하기 때문에 무통주사를 달고 있어도 진통제 주사가 추가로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오후 4, 5시 정도 되면 심한 통증은 가라앉고 먹는 진통제로 통증이 충분히 조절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아프지만 이 정도 통증이면 퇴원해서 집에서 쉬는 게 좋겠다고 하실 정도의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치질 수술을 받고 1박을 하든 2박 3일 입원 치료를 하는 경우에도 환자분들이 아프다고 하면 주사나 먹는 진통제를 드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모로 편안하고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집이 수술 후 관리에 더 효과적인 부분도 있습니다. 정리를 해보면 국소마취나 미추마취로 항문수술을 하니까 마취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적기 때문에 당일 퇴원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항문수술이라고 하면 너무 아플 것 같다는 생각들이 드시겠지만 치루나 항문농양, 치열의 경우에는 당일 입원 수술, 당일 퇴원에도 충분히 집에서 통증 관리가 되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치질 수술의 경우에는 분명 수술 후 통증이 심한 질환이지만 무통주사와 함께 먹는 진통제로 대부분 통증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집에서 관리가 가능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동네 외과의사 신상현이었습니다.